자, 이십오 번 문제 봅시다. 어디야, 여긴가요? 예, 다항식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x 플러스 이, 그리고 일 차식 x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구. 그때 에프엑스를 삼 차식이죠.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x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알엑스. 그때 알 마이너스 일의 값을 구하시오. 결국은 알엑스를 구하라는 얘기지. 음. 자, 봅시다. 자, 문제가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x 플러스 이. 에프엑스가 있는데 얘를 이 차식이에요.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. 네, 이걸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x 플러스 이. 그치? 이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당연히 나머지가 일 차 이하가 되는 게 맞죠? 음. 그리고 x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구. 얘를 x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구. 그럼 나누기 x 플러스 이 그러지 말고 요거는 그냥 f 나머지 정리죠. x 플러스 이로 나눴으니까 f 마이너스 이. 이 값이 구라는 거. 됐지? 그래서 얘가 첫 번째 조건이고 얘를 두 번째 조건이라고 하면 되는 거야. 그죠? 그때 문제가 뭐냐면 에프엑스를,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x 플러스 이 요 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를 구하는 거야. 삼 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몇 차 이하가 돼요? 음, 이 차 이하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삼 차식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할 때 알 마이너스 일의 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이 알엑스는 이 차식이에요. 그래서 얘로 나누었을 때의 몫을 큐엑스라고 하고, 이런 거 많이 봤잖아. 삼 차식으로 나눴을 때의 몫을 큐엑스라고 하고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해야 되는데 이 알엑스가 이 차식이라고요. 그래서 이 차식이니까 우리가 보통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 이렇게 쓰잖아요. 나머지가 이 차식이니까. 얘가 알엑스란 말이지. 이렇게. 음. 근데 알엑스가 이 차식이라고 해서 이렇게 잡아버리면 미지수가 몇 개가 생겨?
A, B, C 세 개가 생기죠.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조건이 몇 개밖에 없어? 두 개밖에 없잖아. 그치? 네, A, B, C 미지수가 세 개인데 조건은 두 개밖에 없으니까 이거 A, B, C 못 구하는 거예요. 이렇게 들어가면. 음, 그래서 설정을 이 알엑스를요, 이 차식이라고 해서 이렇게 설정하는 게 아니라, 이게 아니라 이 일 번식의 의미를 파악하는 거예요. 자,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x 플러스 이가 생기는데 그 에프엑스가 지금 이거란 말이야. 에프엑스가 이거. 그러니까 이거가 뭐냐면 요거랑 그리고 나머지 알엑스 요거를 더한 게 에프엑스야. 얘랑 얘를 더한 게 에프엑스인데 그 두 개 더한 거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게 생긴다고. 응? 근데 이 에프엑스 중에 요거 두 개 더한 게 에프엑스라고 했는데 요 둘 중에 여기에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이미 곱해져 있어요. 여기는 요거 요거 얘는 이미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곱해져 있기 때문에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의 배수예요. 배수. 근데 두 개 더한 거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x 플러스 이가 생긴다는 거야. 근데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의 배수이기 때문에 나머지가 생겨 안 생겨? 나머지가 안 생기지. 요거 두 개 더한 건데 얘는 다시 이쪽에서는 나머지가 안 생긴다고. 그럼 나머지 x 플러스 이는 어디서 생겼겠어요? 요 나머지 x 플러스 이는 이쪽, 예, 오른쪽 이쪽에서 생기지 않았냐 이거지. 이쪽은 이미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곱해져 있기 때문에 얘로 나누더라도 나머지가 안 생길 것이고, 나머지가 x 플러스 이가 생겼다는 거는 여기가 아니고 이쪽에서 나머지가 x 플러스 이가 나왔을 거다 이거야. 예, 그렇게 의미 파악을 해보는 거예요. 그러면서 몇 차식? 이 차식. 됐지? 그럼 다시 얘는 이 차식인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x 플러스 이가 생긴다고. 그러니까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 어떤 몫이 생길 것이고, 근데 몇 차식이야? 이 차식이지. 근데 이미 이 차식이지. 그러니까 몫은 뭐겠어? 상수겠지. a 곱하기. 이게 몫이에요. 이 차식이 돼야 되니까. 그죠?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 몫 a가 생기고 나머지 x 플러스 이가 생기고, 이렇게 쓰는 거예요. 얘가 알엑스라고.
음, 그래서 조건 하나, 일 번 조건을 이용했는데 이용해봤더니 미지수 a밖에 안 남은 거야. a, b, c를 쓸 필요가 없다 이거지. 됐죠? 예, 이제 a 값만 구하면 돼요. A 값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이 번 조건을 이용하는 거고, 이 번 x에다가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x에다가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여기 영이잖아. 이게 없어지고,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니까 구 에이지. 구 에이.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영. 됐어요? 그 값이 구라 그랬지. 이렇게. 따라서 a 값은 일이 되는 거고. 음. 그러니까 문제가 나머지 구하는 거였어요. 나머지. 그래서 알엑스는, 나머지 알엑스는 요거였지? 예. a에다가 일 대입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이가 되고, 문제는 알 마이너스 일의 값을 구하는 거였어요. 그래서 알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의 제곱 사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가 돼서 답은 오가 되는 거예요. 음, 보기 중에 오 번이 또 오네요. 네. 답은 오 번이 되는 거예요. 끝.